베이링은 토라 포션, 4월 1일 토요일 짜고 명령하여, 내위기 8장 30절부터 36절 모세가 관요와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 즉 너희는 회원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며 위임식은 일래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일래 동안에는 회막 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7주야를 회막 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로마서 4장 1절부터 25절 그런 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삭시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일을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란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여자에게냐 혹은 무할 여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믿음을 의로 여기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이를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받은 자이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 것이니라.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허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 되었느니라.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도 범법도 없느니라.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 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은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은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신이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내 후손이가 들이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살 아야 되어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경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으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료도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